네, 제 작품을 코엑스 월드 아트 엑스포, 네, 거기에서 선보였습니다. 세계성 인권대회와 마산 창원진의 통합기념전에 단독 설치전으로 들어갔던 작품이기도 하고, 네, 저번에 말씀드린 도립미술관의 젊은 시각 현대미술의 단면전에 선보였던 작품이기도 합니다. 그 중에 일부를 가져왔어요. 네, 그 중에 일부입니다. 톱으로 직접 켜서 수공예적인, 네, 이 두께를 만들어서 앞뒤로 네, 연결해서 만든 표현한 작품이고, 드로잉 현재 진행형 아트의 흐름에 맞는 빛을 통과하게 하거나, 네, 추상 표현, 그 다음에 구상 표현을 병행한 작품입니다. 네, 빛을 통과하게 해서 저 나름의 과학을, 네, 대입시켰었고요. 또 그 다음에 입체, 네, 입체로서 두께감을 주기도 하고, 여기, 네, 빛과, 이게 햇빛과 소통하게 되어 있는 거예요. 자, 이러한 의도를 여러분께 선보였습니다. 네. 며칠간의 여정을 끝내고 오늘로서, 네, 작품이 이제 철수하게 되는 시점이에요. 네. 프랭카 스텔라의 변형 액자, 네, 그것을 기준으로 제가 논문을 쓴 적이 있습니다. 정사각형의 캔버스의 틀을 벗어난, 예, 그러한 변형 액자의 어떠한 것을 이론적인 어떠한 바탕으로 제가 논문을 써면서 제작한 작품이기에 사각의 틀을 벗어나기도 하고 또 이 뚫었다는 것에 대한 의미가 있는 것입니다. 네, 여기도 구체화된 드로잉이 있는가 하면 틀을 깬, 네, 해체된 분위기의, 예, 표현이 있죠. 예, 그 한 화면의 모든 것이, 네, 함께 표현된. 여기에서는 물길을, 네, 이러한 형태로 나타낸 작품이에요. 이러한 형태의 작품이 시리즈로 있습니다. 네. 테마를 이룬 게 있고요. 그 다음에 이러한 작품은 대작이 있습니다. 대작. 네. 정형화된 도형과, 네, 일상적인 표현과, 네, 해체된 분위기의, 네, 드로잉. 네. 자, 이 모든 것들은 그 당시 젊은 시절에 저 나름대로의 의도였어요. 네, 이게 아상블라주 점청법, 점청으로 이렇게, 네, 한 청, 두 청, 네, 네, 그 다음에 여기가 그 다음 또 세 청, 세 번째 청, 네 번째 청, 다섯 번째 청, 네, 즉 바탕, 그 다음, 그 다음, 그 다음, 그 다음, 아상블라주, 다, 다, 네. 이러한 형태의 몇 층의 기법을 자, 쌓아놓은 어떠한 형태입니다. 네. 자, 여기에서 해체된 분위기를, 네, 도입시켰고요. 그 다음에 정형화된 드로잉, 정형화된 집의 형태, 그 안에 해체된 분위기, 네, 해체된 분위기, 해체된 드로잉이죠. 네. 그 다음 오브젝트, 예, 여기에서 진흙으로 된, 예, 사람은 흙에서 왔다는 그러한 개념을 저 나름, 네, 그 다음에 여기에, 예, 후손에 대한 갈망, 네, 이렇게, 네. 자, 그 다음 이 집의 형태가, 네, 집의 형태와 저, 예, 갈망, 예, 이것 또한 갈망이겠죠? 네.
그러한 형태고요. 이 훈데르트바서 원칙에 있어서 훈데르트바서, 네, 유기적 건축에 대한 것을 모티브로 해서 논문을 쓰고 그 다음에 이렇게 표현을 한 것입니다. 네. 이 하나하나 작품은 제 손으로 직접 톱으로 켰기 때문에 이러하게 형태가 나무입니다. 나무. 네, 이 안에는 나무의 형태가 들어있어요. 앞뒤 나무를, 네, 톱으로 한 뼘 한 뼘 켜서 만들었기 때문이죠. 네. 전체적인 분위기가 이렇게 됩니다. 네.
의자 좀 가져갈게요.
네. 아, 스페이스, 초록 스페이스. 초록 스페이스. 네, 초록 환경을 지향하는 저의 작품이 시작된 겁니다. 여기서부터 초록 탄생. 네, 환경과 그린우먼의 탄생을 시작하기 전에 작품이에요. 네. 오늘도 good luck. 오늘은 지금 작품 철수가 일어나고 있습니다. 현재. 네. 네. 자, 서울 나들이. 네.